박쥐와 날짐승과 들짐승. 옛날에 날짐승들과 들짐승들 사이에 싸움이 벌어졌어요. 처음에 박쥐는 어느 편도 들지 않았지요. 들짐승들이 이기고 있을 때 박쥐는 들짐승들에게 말했어요.
나도 끼워줘. 나도 들짐승이니까.
들짐승들이 외쳤어요.
저리 가! 넌 날개가 있잖아. 그러니까 너는 날짐승이야.
박쥐가 대답했어요.
아니야, 그렇지 않아. 내 발과 귀, 그리고 털을 보라고.
그러나 날짐승들이 이기기 시작하자 이번에 박쥐는 이들 편에 끼기로 했어요. 박쥐는 날짐승들에게 말했지요.
내 날개를 좀 봐. 나는 날짐승이라니까.
마침내 싸움이 끝났어요. 들짐승들과 날짐승들 사이에 다시 평화가 찾아왔지요. 그들은 박쥐를 쫓아내면서 말했어요.
너는 교활해.
그때부터 박쥐는 어두운 동굴 속에 숨어 살아야 했어요. 이제 박쥐는 밤에만 밖에 나오게 되었답니다. 교훈. 교활한 사람은 친구가 없다.
박쥐와 날짐승과 들짐승 이해하기. 1번. 누가 싸움을 했습니까?
C. 날짐승들과 들짐승들.
2번. 박쥐는 누구 편을 들었습니까?
D. 날짐승과 들짐승.
3번. 박쥐에 대해서 어떻게 말할 수 있습니까?
A. 교활함.
4번. 이 이야기에서 배울 점은 무엇입니까?
D. 강한 편만 따르다 보면 친구가 없다.